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국가를 세우시기도 하시고 폐하시기도 하시는 역사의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오늘 광복절 79회를 맞이해서 저희들이 주의 말씀을 상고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나라를 붙잡아 주시고 이 위기 속에서 어려움이 없도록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아멘.
두고 온 대한민국 하나님 손으로 붙잡아 주시고 이민 와서 살고 있는 저희 백성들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아멘.
서로 사랑하고 서로 은혜 안에 살 수 있도록 믿음을 주옵소서.
아멘.
말씀 속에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해 주시고 성령의 권능을 입혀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주님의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임하소서. 주님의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임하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 주시는 영혼의 말씀은 사무엘상 23장, 사무엘상 몇 장?
23장.
23장 전체를 스케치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은혜 받기 원합니다.
아멘.
말씀의 주제는 왕의 수업과 광야 생활. 하나님께서 왕으로 다윗을 세우시기 전에 훈련을 시켜요. 훈련. 피난은 광야 생활,
아멘, 아멘.
사울을 통해서 쫓기는 생활을 하죠. 하나님이 한 시대에 등경하실 때 그냥 쓰는 것이 아니고 훈련을 시키신다.
아멘, 아멘.
그 훈련을 잘 통과한 사람만 쓰임받게 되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본문에 들어가기 전에 영적 전쟁 10번째, 영적 전쟁 몇 번?
열 번째,
10번째, 바울의 영성. 오늘 주제에는 바울의 영성, 사도 바울의 영성.
바울의 영성, 영적 전쟁,
오늘 주제가 영적 전쟁의 주제를 말하는 거예요.
영적 전쟁, 영적 전쟁 10번째 주제.
사도 바울이 신약 성경을 13권을 썼죠.
네.
몇 권을 썼어요?
13번.
13권 썼는데 그거 다 설명하면 오늘 하루 종일 해도 못해. 그래서 옥중서신 해봐요. 옥중서신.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이것을 가리켜 옥중서신이라. 따라하세요. 옥중서신.
옥중서신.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두 번을 감옥에 들어가죠. 약 2년 동안 살면서 4권의 책을, 성경책을 기록했어요. 에베소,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
빌레몬서. 그러니까 성경책을 4권 썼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두 번째로 바울의 영성을 보면 바울의 영성 첫 번째가 무엇이냐 하면 기쁨의 영성.
음.
기쁨. 기뻐할 수 없는데 기뻐하는 것. 어려움이 많은데 기뻐하는 것. 오늘 이제 찬양 우리 이원재 장로님이 아주 프로예요, 프로.
<laughs>
왜 기분들이 안 좋으시나?
좋아요. 상당히 도관이.
좋아요. 할렐루야. 아주 은혜가 돼요.
아멘.
기뻐해야 돼, 기뻐해야 돼. 응?
할렐루야.
우리 옆에 사람 인사 좀 합시다. 기뻐합시다.
기뻐합시다.
기쁨의 영성.
기쁨의 영성.
이따 이제 갈 때 내가 볼 거야.
기쁨의 영성 1번.
기쁨의 영성이 없는 사람은 남겨놓을 거예요. 여기.
나머지
다시 공부시켜야 할 거예요. 얼굴이 빛이 나야 돼.
아멘, 아멘.
응? 두 번째, 바울의 영성은 어떤 영성이냐? 기도의 영성이야. 기도의 영성. 그래서 항상 기뻐하라.
아멘.
쉬지 말고 어떻게 하라?
기도하라.
기도하라. 다른 사람보다 기도를 많이 했어요. 이제 우리 하나님이 UBU를 명문대학으로 세우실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 왜 그러냐면 내가 새벽 3시면 일어나서 기도하거든.
믿습니다.
세계적인 학교로 만들어 주옵소서.
명문대학. 아멘, 아멘.
이 기도했기 때문에 응답이 이루어져요.
아멘.
그 다음 세 번째, 사도 바울은 무슨 영성이 있었냐면 감사의 영성이 있었어요. 원망, 불평이 없고 항상 만나는 사람마다 감사하는 거야. 어? 우리 옆에 사람 인사합시다. 감사하며 삽시다.
감사하며 삽시다. 아멘.
응. 건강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아멘.
또 입을 것 하나님께서 주시니 감사하고, 오늘 아침에도 그러더라고.
할렐루야.
우리 집사람이 무슨 옷을 입어야 좋을까? 아, 옷 많은데 아무거나 입어. 응? 내가 본 다 아름답더라고.
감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 사도 바울의 밑에 깔린 영성이 뭐냐? 뿌리 깊은 영성은 사랑이에요. 사랑. 따라합시다. 주여.
주여.
크게 한번 주여.
주여.
사랑의 영을 공급하소서.
사랑의 영을 공급하소서.
사랑의 영을 공급받아야 돼요.
할렐루야.
고린도전서 13장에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며 그 사랑장에 큰 은혜 받기 원합니다.
아멘. 아멘.
자, 그러면 이제 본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사무엘상 23장.
사무엘상 23장 1절 1절 성경을 크게 읽습니다. 시작.
사람들이 다윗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쳐서 그 타작마당을 탈취하더이다 하니.
이 블레셋 사람들은 아주 나쁜 놈들이지. 그 탈곡기를 이제 추수할 때 트럭을 가져와서 타작할 때만 되면 다 실어가는 거예요. 그 이제 거기만 있는 게 아니고 그 시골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면 요즘도 그런 사람이 있대. 그런데 이제 이 문제를 사울을 찾아가야 되는데 도망다니는 다윗을 따라가요. 왜 그러냐면 다윗은 하나님이 숨겨놓은 왕이에요. 그리고 그 뒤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계세요. 안 보이지만 이제 하나님께서 대관식만 세우면 왕이 될 사람이 있기 때문에 참 왕을 쫓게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제 2절 말씀에 한번 읽어보세요. 2절 시작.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
이 다윗의 영성을 볼 수가 있죠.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가서 저 사람들을
치리까 블레셋 사람.
블레셋 사람을 치실까요? 하나님 앞에 물어봤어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우리 대한민국도 위기를 만나고 있지만 위기를 만났을 때 다른 거 없어요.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돼. 어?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지 않는 것은 교만이에요. 교만. 다윗의 영성이 바로 여기서 나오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응답을 하셔서 가라.
아멘. 아멘.
그러니까 이제 어떤 일이 생기냐면 아윌라 사람들이
그일라 사람들이
그일라 사람들이 그 사울왕이 알면 큰일 나겠으니까 가서 이제 고자질을 또 해요. 그런 문제가 생기니까 3절 말씀, 3절 읽어보세요. 시작.
다윗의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리까 한지라.
또 한 번 기도해요. 반대자가 있을 때 나가지 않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확실한 응답이 이루어지는 그 시간까지 기다리는 것이 좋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해서 주의 응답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이제 5절 말씀에 4절, 5절 읽어보세요. 4절, 5절 시작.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그일라로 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그들을 크게 쳐서 죽이고 그들의 가축을
구원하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확실한 응답이 이루어졌죠.
아멘. 아멘.
우리 교회도
확실한 응답.
확실한 응답,
할렐루야.
부흥이 될 것이다.
아멘. 아멘.
그래서 어떻게 얼마나 모이나 했더니 1000명 이상.
400명, 할렐루야. 400명, 600명까지 간대.
할렐루야. 뭐 다른 교회 보면 조그만 교회들이 이렇게 막 설치는데 우리 교회가 이제 크게 부흥시켜서 이제 수고하시는 모든 분들 팁도 주고, 또 하나님 이제 하실 거야.
할렐루야. 아멘 아멘.
이제 지난번에 이렇게 보면 그 사람들이 이원재 장로님 말을 잘 들어요. 그래서 이제 이원재 장로 부부가 이번에 가을 학기 공부를 좀 해야 돼. 공부, 신학 공부를 좀 해가지고.
할렐루야.
그러면 신학 공부를 좀 해서 바르게 좀 배워야 되겠다. 바르게. 또 우리 모자를 쓰고 온 솔로몬
김 솔로몬.
아주 그 솔로몬 왕같이 지혜가 있어요. 지혜. 다른 학교, 다른 신학교 했는데 난 다른 신학교는 인정을 안 해요.
아멘.
UBU만 인정을 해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 학교 더 공부를 해야 되겠다. 그렇게 이제 생각을 세 분, 그러니까 이원재 장로님하고 에스더 선교사하고, 에스더 선교사는 뭐 찬양을 세계적으로 잘하니까 내가 감동을 많이 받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 교회가 이제 부흥이 되는 것은 다른 교회하고 다른 것은 사명자 훈련을 시킨다.
아멘.
응? 그래서 목회자들을 많이 배출을 해서 세계 열방에 힘있는 주님의 일꾼들이 세워져 나갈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자, 오늘 본문 6절로 가겠습니다. 6절 시작.
아히멜렉의 아들 아비아달이 그일라 다윗에게로 도망할 때에 손에 에봇을 가지고 내려왔더라.
그 제사장 아들 이름이 누구예요?
아비아달.
아비 아들이
아비아달.
아비 아들 아니요?
아달. 아비아달. 네, 아비아달.
아비 아들.
네.
이 사람이 이제 새 정부의 다윗 정부의 대제사장이 돼요. 대제사장. 그리고 22장 5절에 보면 갓 선지자가 선지자로 세움을 받아요. 세움.
아비람.
22장 5절에 갓 선지자. 왕이 누가 되냐면 다윗이 되죠. 다윗. 그러니까 다윗 왕과 선지자 갓과
아비아달.
아비아달 제사장, 대제사장이 세 사람이 이제 모여서 새 정부를 만들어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그런데 이제 여기 이제 그 다음에 7절에 나오지? 7절 시작.
다윗이 그일라에 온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이르되 하나님이 그를 네 손에 넘기셨도다. 그가 문과 빗장이 있는 성읍에 들어갔으니 갇혔도다.
나쁜 놈이 또 생겼어. 고자질하는 사람. 우리가 뭘 회의를 해도 고자질하는 사람이 나와요. 이 성경에 나오잖아요. 그일라 사람들이 이제 도움을 다윗한테 받았는데 사울왕한테 고자질하는 거예요. 다윗이 저기 숨어 있다고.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고자질을 하지 말아야 돼요.
아멘.
진실해야 돼.
아멘. 아멘.
지금 몇 절까지 했어요?
7절까지 했어요.
자, 8절 한번 읽어보세요. 8절, 9절 시작.
사울이 모든 백성을 군사로 불러 모으고 그일라로 내려가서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려 하더니 다윗이 사울이 자기를 해하려 하는 음모를 알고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에봇을 이리 가져오라 하고.
사울이 이제 그 이야기를 들으니까 죽이려고 그러지, 다윗이. 그래서 군부대를 불러가지고 추적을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땅은 강원도 크기밖에 안 되기 때문에 군사를 풀어놓으면 금방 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막으세요. 그 내용이 11절에 나오는데 11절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그의 손에 넘기나이까? 주의 종이 들은 대로 사울이 내려오겠나이까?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주의 종에게 알려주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되 그가 내려오리라 하신지라. 다윗이 이르되 그일라 사람들이
그때 이제 다윗이 에봇을 놓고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가 이걸로 물어봤어요. 여러분 가정에 흑암이 올 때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돼요.
아멘.
왜 아멘이 없어요?
아멘. 아멘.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가?
오늘도 이제 우리 목사님이 그 신마리아 목사님이 기도를 했는데 기도가 좋았어요. 어떤 게 좋았냐면 하나님 앞에 십자가의 보혈로 죄를 회개하는 거예요. 그보다 좋은 것이 없어요.
아멘.
가정에 어려움이 오고 슬픔이 오고 고통이 올 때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가 이걸 구해야 돼요.
아멘.
그리고 회개할 때 성령의 도우심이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 내용이 12절에 나오죠. 몇 절?
12절.
12절 읽어보세요. 시작.
다윗이 이르되 그일라 사람들이 나와 내 사람들을 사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들이 너를 넘기리라 하신지라.
하나님께서 그일라 사람들에게 분명히 다윗을 넘긴다 했어요. 이게 이제 배신자들까지 뭉치는 거죠. 그러니까 14절에 몇 절?
14절.
14절이 중요한데 읽어보세요. 시작.
다윗이 광야의 요새에도 있었고 또 십광야 산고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하나님이 그를 그 손에 붙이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이 막으셔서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다윗이 죽어야 하는데 그냥 죽창으로 찔러면 죽는 거예요. 이런 위기가 많은데 하나님 막으셨다.
할렐루야. 아멘.
저와 여러분 가정에 어떠한 위기가 있어도 전능하신 하나님이 보호하시면
아멘. 아멘. 아멘.
역사가 일어나는 걸 믿으시면 아멘.
아멘.
두 손 들고 아멘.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이 택자를 보호하신다.
아멘.
그래서 예수 잘 믿어야 돼.
아멘.
우리 옆에 인사해 봅시다. 예수님 잘 믿으세요.
예수님 잘 믿으세요. 아멘.
아무 교회나 다니지 말고 새소망 교회가 있어요. 진리를 배워야 돼.
15절 말씀 읽어보세요. 시작.
다윗이 사울이 자기의 생명을 빼앗으려고 나온 것을 보았으므로 그가 십광야 수풀에 있었더니.
어디에 있었어요?
십광야.
십광야라고 하는 것은 재련소라는 거예요. 십광야는 재련소.
재련소.
용광로 속에 철을 집어넣고 두들겨 패서
불순물을 제거.
불순물을 제거하고 그리고 아름다운 기구를 만들어냈죠. 저와 여러분들을 재련소에 집어넣어가지고 왜 아멘이 없어?
할렐루야. 아멘.
다윗을 그냥 왕으로 세우질 않아요.
아멘.
하나님이 지금 대관식만 하면 끝나는 거야. 취임식 요즘에. 그러면 왕이 되는 거야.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윗을 10년 동안 고생을 시켜요. 고생.
아멘.
아주 피비린내 나는 고생. 그 고통을 다 참아요. 참아요. 그랬을 때 이스라엘의 2대 왕이 되는 축복을 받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환경이 어렵습니까? 참고 인내해야 돼. 응?
아멘. 인내해야
인내해야 큰 그릇이 돼. 날 보세요.
아멘.
큰 그릇이 된다.
큰 그릇이 된다. 아멘.
현탄케 해갖고 안 돼. 우리 제이슨 같은 경우도 내가 이제 훈련을 좀 시키는데 조그만 충격 갖고 잘 삐져. 삐져갖고 안 돼. 그걸 일어나야지.
아멘. 아멘.
그래 크게 사용하는 거지.
할렐루야.
조그마한 문제 가지고 교회를 안 나오고 시험에 들고 그래가지고 뭐 다른 교회 간다고 되나? 어렵죠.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그냥 쓰는 것이 아니다.
아멘.
재련소에 집어넣고 전능하신 하나님이 훈련시키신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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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을 달게 받아야죠.
아멘.
그래서 이제 27절로 가겠어요. 27절. 몇 절?
27절.
27절 읽습니다. 시작.
전령이 사울에게 와서 이르되 급히 오소서. 블레셋 사람들이 땅을 침노하나이다.
사람들이 땅을 침노하나이다.
지금 이제 사울이 죽어야 하는데 하나님이 초점을 옮기셔요.
사울 다윗을 죽이려고.
사울을
다윗을 죽이려고.
다윗을 못 죽이게 블레셋 전쟁을 일으켜요. 블레셋. 그래서 이제 전령이 와가지고 큰일 났습니다.
28절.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갔는데
28절.
블레셋에 갔는데 그 사이에 다윗이 도망가죠. 살아났죠. 왜 이런 문제가 생기느냐 하면 택자를 하나님이 보호하신다. 응? 택자.
아멘. 할렐루야.
우리 성도님들 이 어려운 환경 속에 살아갈 때마다 하나님이 보호하신다는 걸 믿으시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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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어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무더운 여름철에 건강을 지켜주시고 이길 수 있는 믿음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어떠한 위기가 있어도 도와주셔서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사람으로 일으켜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